미래통합당이 한상혁 방통위원장과 관련해 특검과 국정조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대단히 무리한 요구입니다. 명확한 사실은 권 변호사의 기억의 오류에 의한 소동이라는 것입니다. 이른바 검언유착이 아니라 권언유착이라면서 제기한 의혹이 한상혁 방송통신위원장 이름을 적시하진 않았습니다만 누구나 짐작할 수 있도록 했죠. 한 위원장이 MBC가 검언유착 관련 보도를 하기 몇 시간 전에 이미 자신에게 그러한 보도가 나갈 것이라고 얘기해서 권언유착 의혹을 자기가 갖게 됐다 이런 것인데, 사실 그것은 자기가 한상혁 위원장으로부터 전화를 받은 시간이 밤 9시가 지난 MBC 뉴스가 나가고 1시간이 지난 시간이라는 것 자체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고, 그리고 나서 자기가 뉴스를 뒤늦게 확인했다는 거죠. 그런 걸 마치 한상혁 위원장이 MBC가 보도하기 전에 자신에게 그 내용을 얘기한 것처럼 해서 국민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죠. 그건 이미 소동으로 끝난 것입니다. 그것을 두고 국정조사를 하고 특검을 하자는 것은 참으로 말이 안 되는 얘기다, 이렇게 얘기를 하겠습니다.